Plot는 작업 중인 패턴들을 플로터를 통해 종이 패턴으로 출력할 때 사용합니다. Plot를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왼쪽에는 작업창과 같이 패턴 리스트가 있으며 선택한 패턴들을 자동으로 배치해줍니다. 선택을 취소하면 해당 패턴이 빠지고 나머지 패턴들이 자동 배치됩니다. 세팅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플로터의 기종이나 패턴 사이의 간격, 캐드 출력 용지 사이즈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그래프텍사와 무토사의 플로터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Plot를 누르면 패턴들이 출력됩니다. 플로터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에이치피지엘 형식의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Uttu CAD 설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